오토캐드 필수 명령어 RefEdit, 작업 화면에서 블록을 편집하는 기능입니다. 현재 화면에는 초록색의 블록과 흰색의 객체가 있습니다. 블록을 편집하는 BEdit 이라는 기능은 블록 편집기를 열고 편집을 하기 때문에 다른 객체를 보면서 수정할 수 없습니다. 만약 다른 객체를 보면서 수정을 하고 싶다면 RefEdit을 사용하면 됩니다. 단축키가 없기 때문에 명령어 창에 RefEdit을 입력하거나 블록을 클릭을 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블록 내부 편집 선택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편집할 블록 선택을 하고 확인. 그럼 선택한 블록이 표시가 되고 그 외에 나머지 객체는 흐릿하게 표시됩니다. 블록을 수정을 하고 저장하려면 위쪽에 삽입 탭에 변경사항 저장을 클릭을 하거나 작업 화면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RefEdit 저장을 클릭을 하면 됩니다. 확인. 더 자세한 내용은 캐드신 채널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